11월은 감사의 달입니다. 지켜주시고 구원해주신 은혜를 감사로 완성합시다. 주일 저녁 예배는 사랑으로 회복되는 밤입니다. 요즘 저녁 예배에 은혜의 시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어떤 은혜가 있을까요? 온라인 방송 빛밤이 매주 화요일 저녁 9시에 진행됩니다. 이번 주는 바이블 구약 한눈에 바라보기입니다. 수험생 취준생을 위한 세일의 기도회가 9일 월요일부터 12월 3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수요 저녁, 금요 심야가 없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저녁 8시에 블레싱 성전으로 오셔서 함께 중보합시다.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폰을 필리핀 아이따 지역으로 보내주세요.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이용해 아이들이 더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지하 1층 로비에 선교 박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새로운 삶과 목자의 삶이 11월 3일 오전 10시에 시작됩니다. 수업 진행은 유튜브에서 진행되며 강의 오픈 10분 전에 공지가 갑니다. 새로운 삶은 카카오톡 방을 개설하여 모든 신청자를 초대합니다. 이 방에서 공지사항, 출석 체크 등이 진행됩니다. 목자의 삶은 6개 교구별로 신청한 목자, 예비 목자, 교육부 부서별로 신청한 교육 목자들 간의 카카오톡 방을 개설합니다. 중보기도대를 모집합니다. 함께 교회를 위해 중보 기도하실 분들은 김종배 전도사님에게 신청해주세요. 기회기원 원래회가 오늘 오전 9시 20분에 기회기원실에서 있습니다. 화요 전도 정병단이 3일 화요일 오후 2시에 가온홀에서 진행됩니다. 축호 전도대원들은 오늘부터 전도지를 가지고 활동해주세요. 교우 소식입니다. 박은정 집사님이 시어머니 장례 기도해주심 감사, 김중희 김지연 성도님이 둘째 딸 출산 감사하셔서 제단미와 헌금해주셨습니다. 서예은 전도사님이 11월 7일 오전 11시에 더블레스 컨벤션에서 결혼합니다. 함께 오셔서 축복해주세요. 유재강 장로님이 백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빠른 회복을 위해 성도님들이 힘껏 기도해주세요. 11월 월중 행사입니다. 참고하셔서 귀한 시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심코 살다 보면 잊고 지나가는 감사가 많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감사의 제목을 놓치지 않으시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